반갑습니다. 어, 지금 이 시간은 소망의 한 걸음 질문 열여덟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세 번째, 어, 인류의 타락, 즉 죄는 어떻게 시작되었나, 또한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나, 그것을 한번 성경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타락, 죄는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뱀, 즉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는 불순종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인류의 대표성과 피조세계에 대해 머리로서 자격을 가졌던 아담의 죄는 인류의 죄가 되었고 피조세계에 죄악을 불러오게 됩니다. 타락한 죄를 범한 결과 인류는 죽음과 고통이라는 저주 가운데 놓이게 되고 피조세계에는 가시덤불과 엉겅퀴라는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이러한 성경적 사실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인류의 타락, 어, 죄는 어떻게 시작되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더 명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이 영상 아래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시면 소망의 한 걸음 어, 저자가 직접 강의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셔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